꿀단지 up! 안녕하세요. 꿀단지 업사이클링입니다. 꼭 이 시간만 되면 자주 오시는 언니가 오네요. <laughs> 참 시간도 잘 맞춰요. 그죠? 네. 제가 오늘은 좀 일찍 하려고 그랬는데 저번에 또 6시 넘어서 왔었는데, 아, 6시 넘었구나. 6시 반이네요.
안 왔어.
벌써.
내가 여기 들어온 게 6시거든요.
아, 그러네요. 자, 오늘은 운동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운동화를 이렇게 보여드리겠어요. 남성 운동화고요. 아디다스. 약간 요런, 예, 요렇게 벨벳 세무 같은 기지예요. 그냥, 예, 하피가 아니고요. 그리고 요렇게 삼선으로 돼 있고 요쪽으로 아디다스 로고하고 삼선이 보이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안에가 레드 컬러로 이렇게 배색이 됐고요. 또 여기 바이어스 테이핑이 돼 있네요. 체크를 해서. 그래서 남자분들이 약간 멋스럽게 신기 괜찮죠. 운동화 같기도 하고 스니커즈 같기도 하고, 요즘들은 출퇴근할 때도, 예, 백팩 메고 요런 운동화 신으시죠. 정장을 입어도 깔끔하고, 예, 괜찮으시죠? 그리고 또 바닥은 약간 살짝 그래도 요 정도면 구제치고는 깨끗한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구제는 약간 착용감이나 마모가 있는 거는 할 수가 없어요. 깨끗하게 여러모로, 예, 코디해서 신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판매가 15,000원입니다. 자, 첫 번째 해드렸고요. 두 번째, 또 저쪽 골목에서는 자주 오시는 언니가 옷을 보고 있어요.
신발도 보고 있어요.
네, 그렇지만 저는 또 제 할 일이 있어서 하겠습니다.
하세요. <laughs>
네, 요거는 여성용 필라 운동화고요. 네, 깨끗하죠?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신으시는 거고, 요쪽에 뒤쪽에 이렇게 마크 들어가고 옆으로도 로고가 살짝 들어갔습니다. 깔끔하게. 요거는 사이즈가 240대네요. 자, 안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여러모로 다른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또 판매가 제가 지금 요것도 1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필라 운동화 해드렸고요. 세 번째, 아, 요거는 잘 안 나오는 건데, 예, 그냥 요런 것도 제가 판매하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예, 안전화예요. 안전화. 안전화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이 제일 많이 찾으세요. 남자 고객님들이. 왜냐면 여기 안에 이렇게 쇠가 돼 있죠. 발가락 보호하게. 발가락에 요게 뭐가 위험한 물건이 떨어져도 어차피 안 다치게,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요렇게 해서 요거는 코롱 거예요. 되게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사용감도 없어요. 예, 안전화가 보통 비싸거든요. 기본적으로 코롱이나 K2 네파 이런 걸 많이 선호하긴 합니다. 꼭 일할 때는 건설 현장이나 위험한 일 할 때는 안전화를 꼭 신으셔야 돼요. 네, 여기 발도 보호하고 또 예, 발목 같은 경우도 발목도 보호해야 됩니다. 여기도 단단하게 잘 돼 있죠. 그러시고 보면은 여기 밑바닥도 되게 이거는 새 거 같아요. 안 신은 거예요. 깨끗해요. 네, 요렇게 안전화 요거는 245예요. 여성용. 건설 현장에 가시면 여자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안전화를 정말 드물게 드물게 찾고 계시죠. 그래서 요건 너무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제가 갖고 왔어요. 네. 요거는 판매가 30,000원입니다. 원래 안전화가 좀 비싸거든요. 살려면. 네. 깨끗하죠? 요것도 바닥까지 이렇게 깨끗한 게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가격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하는 동안 <laughs> 구매를 하시고 저기다 돈을 놓고 그냥 가셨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